작은 집으로 이사온 날, 묵직한 통영 자개장이 애순의 마음 한자리를 차지한다. 이사 도중 상처난 자개처럼 애순도 속이 상한다. 그런 엄마를 보고도 아들 은명은 말한다. 누나 유학 때문에 집까지 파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한편 제주 세이모는 횟집을 열고 애순을 위한 좌판 자리를 내준다. 엄마는 다시 거리로 나선다. 은명이 데려온 여자친구 부현숙. 그녀의 가방엔 옘. 그 주인이 부산길의 딸이라는 사실에 모두가 놀란다. 사랑과 영혼이 개봉하던 시절, 한 남자가 애순 앞에 나타난다. 화가 춘섭, 지하실 피카소라 불리던 남자. 금명과 군 제대한 영범은 극장에서 재회하지만 위험한 곳에 산다는 이유로 둘은 다툰다. 하숙집 딸과 화가의 싸움 한복판엔 뜻밖의 금명이 있고 그녀는 화풀이 대상이 된다. 애순과 선을 봤던 사실을 안부 씨아들 오성. 자기 여동생과 은명이 못 만나게 하려다 결국 주먹이 오가지만 두 사람은 헤어지지 않는다. 영범 생일날 예비 시어머니는 금명에게 차가운 말만 건넨다. 영범은 그녀를 지켜주지 못하고 금명은 속상하다. 사고만 치는 은명. 하지만 이모는 말한다. 만만한 자식한테 그러면 다 알아. 커서 다 기억하더라. 꿈속에 자꾸 나타나는 동명이, 그리고 위기의 순간마다 금명을 살려온 건 언제나 부모였다. 비로소 금명은 깨닫는다. 사랑은 때로는 귀찮은 관심으로 찾아온다는 걸. 폭싹 속았수다 9~10화. 그 사랑 늘 곁에 있었습니다.